2024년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가 새로운 에너지를 담아 광림아트센터 BBCH홀에서 돌아옵니다. 이 전설적인 록 오페라는 1970년부터 전 세계 무대를 휩쓸며 뮤지컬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작품이죠. 이번 공연에서는 최신 음향과 무대 기술을 활용해 여러분을 현대적이고도 강렬한 무대로 인도할 것입니다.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그동안 시대에 맞춰 다양한 연출 변화를 거쳤습니다. 공연의 스케일과 에너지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무대에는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의 상징이 된 마이클 리가 무려 네 번째로 예수 역을 맡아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박은태가 예수 역에 합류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다 역에는 한지상, 윤영열, 백형훈이 예수와의 갈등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냅니다. 특히 한지상은 유다의 배신을 보다 합리화하려는 관점에서 표현한다면 윤영열은 감정적으로 죄책감을 표현하는 모습을 더욱 강조한다고 하네요. 이들의 연기는 강력한 보컬과 연결되어 관객들을 매료시킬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전통적인 클래식 기법을 기반으로 한 록 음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넘버는 불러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난이도의 음역대와 감정 표현을 요구합니다. 특히 예수와 유다의 내면 갈등을 담은 곡들은 배우들의 실력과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역의 김보경은 그 사이에서 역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그녀의 맑고 청량한 음색이 벌써 I don't know how to love him을 통해 잘 전달되는 것 같네요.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예수의 마지막 7일을 다루며 그와 제자 유다의 갈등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유다는 예수의 명성이 불러올 위험을 두려워하며 배신을 선택하게 되고 이는 뮤지컬 내내 강렬한 락 넘버와 함께 표현됩니다. 예수의 12제자 중 하나인 유다는 예수의 명성과 그로 인한 위험을 두려워하며 배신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그를 파멸로 이끌며 죄책감은 그를 자살로 몰고 갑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유다의 자살 장면을 더욱 상징적이고 강렬하게 연출한다고 합니다. 유다는 성경에서 나무에 목을 매달아 자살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일본 극단 4개의 공연에서는 마치 사무라이와 같이 활복을 하는 장면이 있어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번 공연의 하이라이트 장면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뮤지컬의 명장면 중 하나인 겟세마네는 예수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고뇌의 순간을 잘 보여줍니다. 겟세마네는 예수의 가장 인간적인 순간을 담은 장면입니다. 신과 인간 사이에서 느끼는 갈등과 고통을 폭발적인 보컬로 표현할 마이클 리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피날레곡 슈퍼스타는 예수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락 콘서트와 같은 현대적 무대와 함께 관객들은 강렬한 에너지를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11월부터 내년 1월까지 3개월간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